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밀크티비의 밀크와 오늘은 초초님의 폰 소개를 해볼 거예요.
초초입니다. 네, 맞아요.
그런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go go!
그럼 뽀뽀!
네, 초초님 폰 등장! 네, 초초님 폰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것만 키면 돼요. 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 케이스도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건 스티커예요.
네, 여기 보면 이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스티커도 붙였습니다. 네, 이거 이렇게 흘러내리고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자, 배경화면은 짠 유니콘이에요.
네.
초초님이 좋아하는 유니콘이고, 전화도 있고, 전화 안에 전화 눌러보세요.
네, 여기 게임이 많아요.
네, 게임이 엄청 많아요.
로블록스 하는 사람은 구독해주세요.
네. 네. 이렇게 많고요. 무한의 계단도 있고, 이런 어플도 엄청 많고요. 그러면 게임 하나 잘하는 거 있나요? 한번 해볼까요?
네, 요거요.
네, 그거 해볼게요.
약간 잘해요.
네, 초초님 한번 해보세요. 네, 초초님 시작했습니다. 이 게임은 밀초님들도 잘하시나요? 이 초초님, 네, 잘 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1등한 사람이 엄청 많네요.
네, 맞아요. 근데 초초님은 이게 제일 좋아하는 게임인가요?
네, 그리고 로블록스랑 모르는 사람 구독 눌러주세요.
로블록스? 네.
그리고 틱톡도 많이 해요.
네, 틱톡은 영상도 많이 올릴 수도 있고 재밌어요.
네, 맞아요.
오, 초초님 벌써 이렇게 했어요. 엄청 많이 했어요.
무슨 모양일까요? 지면 무슨 모양이 나올까요?
일단 한번 봅시다. 한번 봅시다.
저기 뜨고 있다.
그러게요. 죽였습니다.
죽었어요. 이렇게 먹는 게임이에요.
네, 일단 그만하세요.
제가 왕입니다!
이제 게임 너무 많이 소개했으니까 다른 것도. 네.
네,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 로블록스는 지금 차례
네, 이제 또 이번에 게임, 네, 그거 해보세요.
이거요, 이거. 도둑 그거 할게요.
네, 이 게임입니다. 도둑 게임.
도둑, 그 장난 게임. 잡히면 안 돼요.
이제,
저가 이렇게 상자가 됐어요.
네, 이렇게 됐어요. 저는 게임을 많이 안 해요. 사실 저도 휴대폰 바꿨었을 때 많이 안 했어요.
와, 저 잡히려고 합니다.
오, 빨리 피해야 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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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먹었다! 야호!
네, 이제 다른 게임도 소개해볼까요? 네, 다음에는 이거 게임 말고 다른 네, 이제 이 마지막 게임하고 다른 거 카톡 소개할게요.
이거 해볼까요? 카톡. 이걸 누르면 돼요.
네.
여기 뭐 병이 있죠? 먹으면 됩니다. 그럼 커집니다, 저가.
오, 네, 이렇게 기다려줘요.
그럼 저가 커져요.
네, 맞아요. 많이 먹고 튀면
왜 이렇게 티가 안 나죠? 안 돼!
저 너무 커졌어요.
이렇게. 네, 징그러워요. 지렁이.
아이, 이건 지렁이잖아요.
네.
뭐가 나타났네요.
네, 동전 하나 더 얻었습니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육구는 자기한테 부딪혀도 돼요.
네.
하는 사람 구독 눌러주세요.
네, 구독 꼭꼭 필수입니다. 초초님 이제 그만 그만 다른 것도 공개해야 되니까. 네, 이번엔 카카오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네, 여기 마스크를 두고 있어요.
네, 라이언인데 보시면요.
뭔지 아나요?
일단 여기 놔둬볼까요? 놔두고 요 보면은 초초님도 있고 이거는 이런 공개하면 안 되는데, 네, 그 건강님이고 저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엄청 많은 친구들이 있고요.
괜찮아요.
옆에는 이렇게 있어요. 아빠, 오빠, 그리고 친구들 있고 초초님도 있네요.
엄마.
이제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네네네.
네, 다른 건요.
잠깐만요.
다른 거는 갤러리.
다른 건요.
네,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갤러리 아니고요.
네.
바로 뭔지 아나요? 이거
네. 그럼 틱톡, 이제 틱톡이 들어갑니다.
틱톡 들어가 볼까요? 틱톡 게임 안 해봤잖아요.
네, 이쪽에 가서 한번 볼까요? 이쪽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와이파이가 저 안에서 와이파이가 안 해서 지금 안 되거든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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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다른 거 소개해 볼게요. 일단 이쪽에 놔두고, 이제 한번 볼게요.
네. 아우. 제가 여기 이렇겠죠.
네, 그 다음에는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갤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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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습니다.
갤러리. 이거.
이거는 배경화면 했던 거 사진이고요.
네, 발.
유니콘.
더 가까이 보겠습니다.
초초님은 유니콘 좋아해요.
슬픈데 어떡.
네, 이렇게.
이거는 틱톡들이고,
네, 틱톡들이 있어요.
네, 전부 다 틱톡이에요.
맞아요.
아, 이건 뭐냐고요?
이번에는,
여기 벚꽃에 저 사진 찍었어요. 저 보이죠?
오, 네.
초초님.
초초예요. 네, 이번에는 사진도 많이 봤고, 근데 초초님한테는 폰에 별거 없을 거라 했는데 엄청 많네. 이번 유튜브 들어가 볼까요? 유튜브. 네, 과연 초초님은 뭘 보는지. 자, 이쪽 끝에 들어가서 유튜브가 될까요? 다시 유튜브에 들어가서 유튜브에 들어가 주세요. 맨 끝에. 그 다음에 됐으면 좋겠네요.
아, 와이파이가 지금 안 돼서 그런 건데, 있어야 돼요.
네. 아, 죄송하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네, 게임 한 가지만 해볼까요?
네, 그럼, 이거, 저 배경 바꿀게요.
네, 바탕. 네, 배경화면 바꾼 거. 이제 밑으로 내려올까요?
잠깐만요.
네.
이게 잠깐 고장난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어요.
네.
저는 요걸래요.
네, 해보세요, 초초님. 초초님이 배경화면을 바꿀 수 있어요.
이거 누르면, 요것도 누르면, 이렇게, 요거 누르면, 앞에 거 누르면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네, 이제 나가보면 어떻게 생겼을지.
짜잔!
우와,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그럼 저 핸드폰을 소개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막 마지막이니까 끝나기가 아쉬우니까 초초님이 좋아하는 게임 한 가지만 해볼까요? 끝내기 아쉬우니까 한 가지만 게임 끝내볼게요. 뭐 해볼까요? 네, 그거 해볼게요.
요거예요. 근데 전 로블록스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네, 근데 여기는 와이파이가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조금 기다려보세요.
네.
짜잔. 응, 됐다.
초초님.
밀크티비.
네.
잠깐만요. 제가 여기로 와야 돼요. 해볼게요.
네. 오. 신기한 게임도 엄청 많네요.
뻥. 네, 신경게임이에요, 이게. 안 돼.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요.
네, 여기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 약간 그거 같아. 철판 아이스크림.
네, 철판 아이스크림 같고요.
오, 롤롤. 아, 가요? 오케이.
오. 안 돼.
자, 오, 좋았습니다.
네, 저도 도와줬습니다. 딱딱 소리가 나요.
네. <gasps> 와, 엄청 커졌어요.
우와! 와, 이건 마지막인데. 뽀잉!
성공! 네, 오늘은 이렇게 초초님 폰을 소개해봤는데요.
성공!
여러분, 밀초님들, 이제 초초님 거랑 이제 저 밀크티비 폰을 공개해봤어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